계약이 일찍 나와서 계약을 했는데 처음 받은 수수료가 천 단위였었어요. 그리고 나서 계약이 계속 되니까 이제 억 단위 수수료까지 음. 받았거든요. 주변에서 왜 너는 돈을 많이 벌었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새벽 네 시 손님이 전화 와도 오케이. 토요일 날 나한테 불러내는 거 오케이. 일요일 날 저한테 상담받는 거 오케이. 전화기가 지금도 꺼져 있으면 불안해요. 그러니까 이게 계약과 연결이 되고 계약이 또 수수료랑 연결이 되고 내 생계랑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두 분은 빌딩 중개법인의 대표시잖아요.
네. 네.
이제 만약에 새로운 신입이 빌딩 중개법인에 들어오면 처음 하는 일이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일단 첫 삼 개월은 수습 기간이라고 볼 수 있고, 그 기간 동안 이제 특별히 강남구 답사를 굉장히 열심히 시키게 해서 강남의 주요 입지나 상권이나 길들 이런 것들을 빠삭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을 시키고요.
빌딩 중개 업무 시장으로 봤을 때 빌딩 매도 파트가 있고 매수 파트가 있어요. 근데 보통 맨 처음에는 매도 파트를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구하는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맨 처음에 물건을 구하고 매도인하고 얘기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점점점 그 물건을 다듬어서 상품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면 이제 매도에 어느 정도 마스터를 했다, 트레이닝이 다 됐다는 상태를 사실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점점 이제 매수 파트로 진, 진행을 하면서 이제 팀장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팀장이라는 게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건가요?
팀장은 내가 계약을 했을 때 이 회사에서 확보해서 가져갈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요율에 도달하는 직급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팀장이 되면 약간 파트너십, 그러니까 독립 체계로 조금 바뀌어요. 내가 어떻게 보면 팀을 운영할 수 있고 또 손님을 온전히 받아가지고 상담을 할 수 있고 막 이러한 것들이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팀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손님들도 어떠한 팀장과 상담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기는 해요.
음, 맞아요.
팀장별로 같은 회사라 그래도 실력이 확 다르거든요.
음.
그리고 가지고 있는 가치관도 다르고 부동산을 보는 눈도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떤 팀장을 만나느냐가 직원도 되게 중요하고 손님도 되게 중요합니다.
뭐 팀장이 되면 아무래도 수수료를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빨리 되는 게 좋은 거냐라고 물어보실 텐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이게 개인차가 굉장히 있는 부분이고, 빨리 되면 물론 많은 돈을 벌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시간 동안 내가 정말 이렇게 열심히 다양한 케이스들을 거래를 해보고 내가 숙련이 되고 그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얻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게 사전에 잘 갈고 닦여지지 않으면 나중에 팀장이 되더라도 많이 헤매실 수가 있고, 근데 또 팀장이 오랫동안 걸려서 되는 게 좋냐, 또 그런 것만도 아니에요. 직원 생활을 할 때 열심히 매도와 매수 파트를 경험을 하시면서 나만의 그런 스킬을 갈고 닦으시는 그런 노력이 상당히 합니다.
중요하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도 많이 봤어요. 되게 계약은 빨리 해서 팀장이 됐는데 팀장이 되고 나서 수입이 없는 경우.
음,
사실 이런 경우가 가-, 가장 우울하겠죠.
음, 그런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결론적으로는 수입을 많이 얻으려고 이 직업을 선택을 했고 팀장이 되기 위해서 부단히 이제 달려왔는데 팀장이 <laughs> 되고 나서 내 실력이 그만큼 온전치 않아가지고 이제 계약을 못하는 경우도 사실 많죠.
음, 네.
계약이라는 게 반드시 이제 내 노력과 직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운이 필요하긴 한데 실력이 없는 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력이 없어서 잔금을 잘 못 치르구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직원은 생활을 하실 때 좋은 팀장님들의 노하우를 흡수를 하셔가지고, 어, 성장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맞아요.
팀장은 어떻게 해서 되는 거죠?
팀장은 이것도 회사 그 규칙마다 좀 다른데 일정 내가 도달해야 되는 계약 건수가 있어요. 매도, 매수 몇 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규칙들이 서로 상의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달라질 수 있는 점인 거고, 그리고 팀장이 되기까지 그 걸리는 기간도 굉장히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개인차가 굉장히 크고 내가 입사해서 어떤 음, 팀장님을 만나서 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달라질 수 있는데 보통 한 이, 삼 년으로 보시는 경우들이 있지만 길어질 수도 있죠.
더 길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아니라 저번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장이 완전 호황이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도 파트에서 물건을 구해오기만 하면 나의 능력과는 상관은 없이 사실 매수 팀장님들이 물건을 좀 다듬어가지고 이제 어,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런 시장만 바라보기에는 지금 좀 어렵고, 그런 시장에서 봤을 때 어떤 빠르신 분은 한 일 년에서 뭐 삼 년 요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시장은 조금 더 그거보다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거래 빈도수가 떨어지는 상황이니까 좀 더 팀장이 되기까지 좀 오래 걸리겠죠?
네, 맞아요.
십구부터 이십일까지 호황기가 이루어지고 지금은 좀 주춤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앞으로의 빌딩 시장은 좀 어떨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이게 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물론 지금 시장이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만큼 호황기 시장은 아니라서 매수세가 이제 많이 내려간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건물 같은 경우에는 공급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나 이 건물은 딱 여기에만 존재하고 그것만 지금 존재하고 늘어날 수 없고, 또 어떤 분들은 딱 이 입지에 이걸 필요하시는 분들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예전만큼 매수세가 높지는 않지만 또 필요한 분들에 의해서 어떤 시장이 돌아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쵸. 음, 그 입지에 딱 그게 있죠. 음.
두 분은 결국은 빌딩 중개를 선택을 하셔서 빌딩 중개인으로 살아가고 계시는데 빌딩 중개의 좋은 점과 힘든 점, 일단 먼저 좋은 점부터.
저는 음. 되게 재밌어요, 이 일이.
<laughs> 적성에 맞다.
어, 적성이 진짜 잘 맞아요.
어떤 부분이 재밌죠?
우선은 너무 다채로운 색깔이야.
내 단조로움을 못 견디니까 변수 많은 거 좋아하고 되게 좋아해.
단조로움을 못 견뎌하고 변수 많은 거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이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어서 여기까지 왔는지도 사실, 사실 되게 궁금했고 건물주들 분들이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돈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투자를 하는지, 지금 어떤 일을 하는지 되게 그거부터 궁금했었고, 그리고 건물을 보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저는 딱 이렇게 뭐든지 계산으로 딱 이렇게 매겨지는 걸 좀 좋아하는 타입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얼마일까?
음,
저건 얼마일까? 예를 들어서 일 층에 공실이야. 여기는 뭐가 들어오면은 대박이 날 수 있을까? 그 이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뭐 이런 것들을 좀 트래킹하면서 보는 것들이 되게 재밌었고, 두 번째는 건물 계약을 많이 했잖아요.
음,
물론 좋은 얘기만 들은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뿌듯했던 게 좀 내가 지금까지 내 소신을 가지고 매매를 시켜드린 건물이나 이제 매입을 시켜드린 건물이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때가 되게 사실 좋긴 하죠.
음, 음,
왜냐면 제가 좀 성격이 있는 타입이라서 내가 싫다 그러면 손님한테 <laughs> 매각을 안 해.
음,
아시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독이 될 때도 있는데 손님이 그래서 내가 추천해준 선택을 해가지고 이게 금액이 많이 올랐을 때 사실 되게 기쁘긴 하죠.
음. 그러니까 성취감이 어, 크다.
성취감이 좀 크다, 예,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뭐 그거 외에는 솔직히 약간 이런 얘기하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스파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스파를 받을 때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딱 주면서 내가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하지. 약간 이렇게 돈을 쓸 때? <laughs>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돈을 쓸 때? 이럴 때 좋죠. 저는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 더 계약이 일찍 나왔었어요. 근데 계약이 일찍 나와서 계약을 했는데 처음 받은 수수료가 천 단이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계약이 계속 되니까 이제 억 단위 수수료까지 받았거든요.
음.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인데 돈까지 잘 벌 수 있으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재밌죠.
아직도 재밌나요?
저는 어디 가서든지 약간 직업병이 있어서 이거 몇 평일까부터 보기 시작. 그, 그게 그냥, 그냥 궁금해. 남들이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여기 땅 주인은 누굴까? 왜 이 건물을 오래전에 샀는지 뭐 이런 히스토리 같은 경우도 되게 재밌고 누가 물어보지 않았는데도 그냥 궁금했어요, 항상.
건물 계약을 이제 딜로 딱 만들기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서 어떻게 보면 아 정말 내가 이게 쥐어짜이 듯한 그런 이제 또 고통을 느끼기도 하지만 사옥을 매입해드린 경우 자기만의 어떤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또 원했던 동네에 사옥 마련해서 되게 만족하는 경우 봤을 때 아, 어쩌면 나도 돈을 벌기 위해서 중개업을 하지만 같이 상생하는 그런 기분이 들 때 저도 성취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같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단점은 혹시 뭐가 있을까요?
빌딩 중개업을 그동안 해오면서 단점이라고 느꼈었던 거 가장 큰 거는 저는 굉장히 좀 변수가 이렇게 막 나타나는 게 아직도 좀 힘든 타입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예상치 못한, 그러니까 매도자분이든 매수자분이든 어, 이 상황에서 이러한 반응이 나오는구나 이럴 때 또 굉장히 당황할 때가 있어요. 재산적인 문제랑 결부되다 보니까 각자의 입장에서 또 이익을 위해서 굉장히 또 옥신각신하는 그런 다툼의 상황도 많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중간에서 중재를 하고 각자 입장을 또 이렇게 경청하고 들어줘야 되고 하소연하시면 또 그것도 다 이렇게 받아야 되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좀 심적으로 굉장히 많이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너무 변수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사람이면 사실 추천을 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그런 변수가 생겨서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되게 기쁘단 말이죠.
빌딩 중개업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한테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신지?
다른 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는 업무를 계속 찾아서 끊임없이 본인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계약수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이 아니라서 워라밸을 찾고 싶어. 그런데 돈은 많이 벌고 싶고 계약도 많이 하고 싶어. 이 일에 적합하지 않다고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이 분야에서 내가 어떻게든 일 위 해보고 탑 해보고 싶다, 억대 연봉을 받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 중에서 저는 지금까지 워라밸을 지키면서 적정 시간을 딱 이렇게 해서 일을 하시는 분을 지금까지 만나본 적은 없어요. 물론 운이 좋으면 가능하겠지만 그게 계속 연결되긴 되게 어렵거든요. 제가 팀장일 때 주변에서 왜 팀장님은 그렇게 거래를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 왜 너는 돈을 많이 벌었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새벽 네 시 손님이 전화 와도 오케이. 토요일 날 나한테 불러내는 거 오케이. 일요일 날 저 회의해가지고 저한테 상담받는 거 오케이. 그냥 항상 이 일이 먼저였어요. 친구들하고 약속도 사실 잡지 못했던 것도 되게 빈번하고 전화기가 지금도 꺼져 있으면 불안해요. 그러니까 한 번도 전화기를 꺼져서 있었던 적도 없었고 모든 온갖 신경들이 사실 손님한테 포커싱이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계약과 연결이 되고 계약이 또 수수료랑 연결이 되고 내 생계랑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히 시장이 좋을 때는 어, 내가 좀 노력을 하지 않아도, 부단히 노력을 하지 않아도 손님들이 먼저 찾아주는 게 있어서 계약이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모든 그런 케이스들을 그 시장만 바라보고 갈 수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어, 어느 정도 일정 부분만 내가 노력을 해서 이 계약을 내가 얻겠다? 라고 생각해서 쉽게 너무 들어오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쉽게 포기를 하시고 가장 힘들어해요. 그러니까 불황이든 호황이든 어, 진짜 시즌을 가리지 않고 어, 내가 정말 여기 빌딩 업계가 좋고 상대적으로 좀 큰 금액을 좀 다채롭게 다루고 싶다, 그런 분들이라면 빌딩 업계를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